Move on 抜けて行き場を失うマインゾーン、未来というその空間はこの手でこうつぶやきモード。
積もる明日という星降り始めゼロ回る頃誰の生き方も時計の針の溶かす氷が落としたものはマニュアルなどない悲しみのたびに失
안녕하세요. 사탕처럼 달콤한 자동차 유튜버 캔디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또 한 달 전에 출고기를 올렸어야 될 다이캐스트인데 원래 이 모델을 한 달 후에 찍게 된 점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원래 저도 좀 원래 한 달 전에 찍어서 공개를 했어야 되는데 좀 부득이한 사정이 있다 보니까 좀 많이 밀린 점을 양해를 부탁드려요. 원래는 제가 이거 12월달 초에 가져온 모델인데 지금 솔직히 한 달도 넘었죠. 12월달 초니까 한 달도 넘어서 출고기를 이제야 찍게 된 점은 죄송합니다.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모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드리자면 오늘 소개할 모델은 제 옷하고 똑같은 브랜드인 포르쉐 브랜드 다이캐스트입니다. 제 옷도 일부러 그래서 맞춰 입고 왔어요. 오늘 포르쉐 출고하려고 일부러 포르쉐 티로 일부러 맞춰 입고 왔습니다. 어떤가요? 괜찮아 보이나요? 그렇지만 그래서 이 모델도 어찌 보면 이 올드 포르쉐, 그리고 이 올드 포르쉐의 매력은 또 요즘 포르쉐랑 다르게 공랭식 엔진이 들어간다. 요즘 포르쉐랑은 다르게 공랭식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요즘 포르쉐는 수냉식 엔진이라면 이때 당시 올드 포르쉐는 공랭식 엔진을 채택했습니다. 그 공랭식 엔진에서 주는 이 포스는 어마어마하다고 느껴요. 저도 공랭식 포르쉐 차를 한번 실차로 리뷰를 해본 적은 없지만 그 공랭식 포르쉐가 주는 그 감성만은 알고 있습니다. 왜냐? 다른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많이 봤기 때문에. 그래서 그 공랭식 포르쉐가 주는 이 감성은 정말 가히 말로 설명할 수 없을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젠 이 포르쉐 911 930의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바로 앞을 보시죠. 자, 그래서 이젠 이 포르쉐 911 930 RWB의 전면부를 보겠습니다. 일단 이 모델은 좀 순정 모델이 아니에요. 포르쉐 전용 body kit 튜닝 회사인 RWB란 회사에서 튜닝이 되어서 온 겁니다. 그리고 이 포르쉐는 상당히 일본에서 인기가 많아요. 왜냐? 이렇게 RWB body kit이 적용된 이 포르쉐 튜닝카들은 일본에서 많이 인기가 많았었어요. 그래가지고 일본에는 이런 RWB 포르쉐 튜닝 동호회라든가 그런 게 좀 많다고 저도 들었습니다. 저도 인터넷에서 찾아서 알게 된 건데 상당히 일본에는 이런 포르쉐 튜닝카들이 인기가 많다는 것이죠. 특히 930이나 993 그 두 가지 모델이 대표적으로 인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본격적으로 설명이 너무 길어진 점은 죄송하고 전면부를 다시 볼게요. 자, 전면부 헤드램프를 보시면 전면부 헤드램프도 역시 핫휠 프리미엄답게 상당히 고퀄리티한 디테일을 보여줍니다. 헤드램프가 비록 clear parts는 아니지만 도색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되어서요. 도색도 까짐없이 훌륭하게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개등 표현이나 범퍼 표현 등 상당히 잘 마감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헤드램프는 조금 약간 까짐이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하진 않아가지고 개인적으로는 나쁘진 않은데요. 약간은 조금 까짐 있는 게 좀 아쉽지만 그래도 헤드램프 디테일은 나쁘지 않다고 느낍니다. 그리고 안개등 표현도 상당히 디테일하고요. 그리고 이 모델은 RWB 전용 범퍼가 적용되었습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RWB 전용 튜닝카라서 RWB 전용 범퍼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RWB 튜닝 parts가 어디 어디 적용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측면부로 보시죠. 자, 측면부를 보시면 여기 쪽에 휀다도 이게 순정 휀다가 아니에요. 여기 측면부의 라인을 보시면 이런 순정 휀다가 아닌 것도 RWB 전용 튜닝 parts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RWB 튜닝 parts가 여기 쪽에도 적용이 되어 있네요. 측면부의 휀다를 보시면 이렇게 RWB 튜닝 parts가 측면부에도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측면부의 라인도 상당히 끝내주는데요. 이 RWB 튜닝 parts가 엄청나게 이 포르쉐만의 라인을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도어 trim 표현도 상당히 디테일할 뿐더러 그리고 측면부의 데칼도 상당히 까짐없이 잘 구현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쪽에도 마찬가지로 측면부에도 데칼이 상당히 까짐없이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도어 trim 표현이나 휀다 표현 등 전체적으로 RWB만의 그런 멋을 잘 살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또 RWB 튜닝 parts가 한 군데 더 적용이 되어 있는데 그곳이 어딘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후면부로 바로 가시죠. 자, 후면부의 rear lamp를 보시면 후면부의 rear lamp도 도색이지만 도색 상태가 상당히 훌륭합니다. 도색도 까짐없이 상당히 마감 처리가 잘 되어 있고, 그리고 스포일러 밑쪽에는 RWB라고 로고도 상당히 깔끔하게 printing이 되어 있는데, 그리고 이게 스포일러가 순정 스포일러가 아니에요. 이 포르쉐 911 930의 순정 스포일러는 이러지 않습니다. 이게 순정 스포일러가 아닌 RWB 전용 스포일러라 해서 이 RWB body kit을 장착한 차들에게만 달릴 수 있는 이러한 스포일러가 적용이 되는데, 제가 예전에 니드 포 스피드 노리미트 게임 때 이 모델은 아니지만 993이라고 있어요. 포르쉐 911 993 모델을 한번 만나보면서 RWB body kit 한번 잠깐 달았었는데 RWB body kit의 전용 스포일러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실제로도 똑같아요. RWB의 전용 스포일러는 이래 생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배기구도 상당히 공격적입니다. 상당히 배기구 디자인도 상당히 RWB 튜닝카답게 상당히 공격적인 배기구 디자인을 자랑하는데요. 그리고 진짜 전체적으로 보시면 RWB만의 그 튜닝 parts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diecast지만 이렇게 RWB body kit의 튜닝 parts 디테일 표현은 개인적으로 저도 흠잡을 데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모델은 포르쉐 911만의 전통이라고 할 수 있는 rear 엔진을 채택했습니다.
어찌 보면 요즘 포르쉐 911도 rear 엔진이지만 이때 당시 포르쉐 911 930도 rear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어요. 여기 쪽에 스포일러 밑에 여기 쪽에 바로 엔진인데 실제로 이 포르쉐 911은 실제로 rear 엔진입니다. 그리고 공랭식 엔진이 들어가요. 이때 당시 포르쉐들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는 공랭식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번 이 포르쉐 911 930 RWB에 대해 제가 토탈 평가로 말씀드리자면 딱 저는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전체적으로 흠잡을 데 없는 디테일이다라고 느껴집니다. 전면부서부터 전체적으로 보시면 상당히 디테일적인 측면에서는 흠잡을 데가 없어요. 도어가 물론 미니카라 열리진 않지만 그것을 제외하고는 전체적으로 이 body kit 튜닝 등 전체적으로 훌륭하게 잘 구현을 해줬습니다. body kit 표현이나 body line 등 스포일러 표현까지 전체적으로 깔끔한 마감 처리에 개인적으로 반해버렸고, 그리고 여기 쪽에도 보시면 고무 타이어 적용, 핫휠 프리미엄답게 고무 타이어 적용은 개인적으로 칭찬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old 포르쉐만의 그 감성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러한 광폭 타이어도 적용이 되어 있는 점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이렇게 광폭 타이어도 깔끔하게 적용해 준 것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네요. 그래서 오늘 이 포르쉐 911 930 RWB 다이캐스트 출고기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좋은 다이캐스트 리뷰와 좋은 실차 리뷰로 만나뵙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